어이구 세상에.
와,
어머 세상에. 이쪽이 위인가?
와,
와, 오, 좋은 거죠?
이
배추. 음,
밑에까지 칼을 넣으면 부시리가 너무 많이 생겨.
음, 음. 우와, 배추 맛있겠다.
이거 놔두면 옆에서 또 싹 날 것 같아.
와. 그리고 저리 돌리면 되잖아.
좀 크게. 크게. 청각 넣고, 아이고, 아, 이거 뭐지?
쑥 다 넣어. 다 넣어.
갓하고 파하고.
아, 저렇게.
여기다 그냥 우선가. 와,
굴보쌈. 이거 싸 먹어봐. 이거 뭐 먹어봐. 싸서. 음. 음. 어때? 할머니도.
되게 맛있다.
음, 맛있지?
어, 매워.
매워?
하나도 안 매워.
<laughs> 자, 이건 할머니 거. 응, 엄마. 이런 거 이제 김장이나 하니까 먹어보지.
그때 입이나 그냥 힘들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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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다. 음. 맛있어?
음.
음.
되게 맛있다. 이게 보쌈이지.